저는 뭐 개가 입마개를 안 하든 곰이 입마개를 안 하든 전 알 바가 아니에요.
아, 네. <laughs> 곰이요?
저는 저는 뭐
곰?
곰이 곰은 좀 상관 있지 않아?
개가
그렇게 따지면 제가 키우는 시추도 어, 누군가한테는 존나 무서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그렇지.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맹견의 기준을 뭐로 해야 되냐면 크기가 아니에요. 이 견주가 일대일 맞짱 까서 감정 없이 진지하게 맞짱 까서 내가 내 개를 개발할 자신 있어.
음. 에?
상처 하나 없이.
어?
그러면 입마개 안 해도 돼.
어, 어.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내가 아, 후달리는데 씨발. <laughs> 내가 그게 있어.
아, 그죠.
예.
그러면 입마개 무조건 채워라. 제갈 물려라. 내가 편하려면 개가 불편해져야 돼.
만약 개가 불편한 게 싫어서 어. 견주가 직접 입마개를 했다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뻔한 뉴스, 지루한 토론 이제 그만! 제삼자의 시선으로 시사를 이야기하는 채널 써드캐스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지난 저희의 첫 영상에서 인사드렸던 메인 사회자 김선호라고 합니다. 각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인사드렸던 엠씨 엄씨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지난번 첫 영상 때 우리 오지 않았던, 근데 오늘은 오게 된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
결국 왔나요? <laughs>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은 사람이 아니죠. 한 권만 읽은 사람입니다.
아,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남자 박범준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지난번 첫 영상 때와 다르게 오늘의 써드캐스트 멤버 모두가 이렇게 인사드리는 처음으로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써드뉴스에서 토크하려고 하는 대망의 첫 번째 분야는 바로 시사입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기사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기사입니다. 여성견주 A씨가 울프독을 포함한 등치 큰 개 세 마리를 데리고 스타필드 하남을 찾았습니다. 다수의 팔로워를 보유한 강아지 관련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견주는 목줄만 착용한 대형견들과 쇼핑몰을 걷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 시민이 늑대 아니냐고 묻자 어, 울프독이에요 라고 답하는 모습이 담겼어요.
그치.
이 영상이 커뮤니티로 퍼지며 입마개 안 한 게 위험하다 라는 비판이 쏟아졌어요.
음,
아이들 많은 곳인데 무책임하다며 불안한 반응도 있었고 논란이 커지자 A씨는 에스엔에스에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음.
법 위반한 적 없고 누구를 위협하지 않았다며 목줄로 충분히 통제 가능하다고 했죠. 울프독은 법적 맹견이 아니기 때문에 입마개 의무가 없다라고도 강조했어요. 내 개가 물 상황을 만들지 않고 물려 해도 내가 맞는다며 자신감을 보였지만 너무 장담하는 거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죠.
여성분이?
법만 지키면 되나? 그리고 인간적인 배려는 어디 갔나 하는 아쉬움이 터져 나왔습니다. 라는 최근에 이슈가 있었습니다. 아, 오늘 다양한 측면에서 이야기해볼 주제인 것 같아요. 어, 먼저 견주의 개는 법적으로 지정된 맹견은 아니지만 대형견이면서 늑대의 모습을 하고 있는 늑대개이기 때문에 위협을 느끼기에 충분하고, 그리고 입마개를 착용했어야 한다.
어, 그쵸. 예. 예.
음. 또한 심지어 세 마리다.
음.
고 네티즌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해당 기사의 견주는 법적 지정 맹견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없다 라고 했습니다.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늑대가 맹견은 아니고 입마개 그래서 착용할 필요는 없다.
그렇죠. 법적으로 지정된 맹견이 아닙니다.
예. 자, 일단은 뭐 견주와 이 네티즌 두 입장 다 저는 이해 가요.
어.
네, 두 입장 가요. 당연히 그러지. 제 입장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뭐 개가 입마개를 안 하든 곰이 입마개를 안 하든 저는 알 바가 아니에요.
아, 네. <laughs> 곰이요?
저는 저는 뭐
곰?
곰이, 곰은 좀 상관 있지 않아요?
개가 개가 갑자기 나한테 달려든다? 저는 바로 하반신 낮춘 다음에 takedown 들어가서 rear naked choke 조지고, 예, 바로 조진 다음에 전 제압 가능하죠.
아, 아. 또 체대 출신이라.
근데 세 마리?
어.
아, 세 마리는 씨발 나도 부담스럽지. 봐봐, 야, 나 같은 살아있는 살인병기도 세 마리는 부담스럽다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국민들이 뭐 저 같은 리바이 해초만 있습니까?
아, 리바이 병장이세요?
어린 아이도 있고 뭐 노인도 있고 뭐 다 있어요.
네.
근데 세 마리는 부담스럽다.
네. 그렇죠.
근데 견주는 일단 여성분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입마개가 필수가 아닌 건 저도 맞아요.
네.
근데 입마개를 착용해서 나쁠 건 없다 보거든요. 뭐 여기서 만약에 견주가 아, 내 개 입마개 하면 불편해서 안 돼.
음. 음.
아, 그건 개소리죠. 왜냐면 이거는 인간사입니다. 개가 편하자고 해서 인간이 불편해지는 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기사 딱 보는 생각은 일단 뭐 맹견은 아니지만 입마개 안 해도 되지만 입마개 해서 나쁠 건 없었다.
네. 네. 어, 좀 더 심도 깊게 들어가 볼게요. 우선은 우리 강아지 좋아하시죠?
아, 저 애견인입니다.
여기서 저랑 엄씨가 애견인인데, 아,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그죠, 그죠. 아, 저는 참 이 주인분한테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네.
어.
정말 무지하다고밖에 생각이 안 돼요.
아, 아,
무지하다.
네.
어, 어.
늑대개잖아요?
그쵸.
그렇죠.
늑대개는 늑대 모습을 한 개가 아니라 거의 늑대예요. 네.
사실 개가 늑대, 그렇죠.
개가 늑대니까. 어.
네.
늑대 후손 아니겠습니까?
뭐 유전자가 좀 많이 비슷하다고 하긴 하지만.
<clears throat> 음.
음, 자, 우선은 우리 두 패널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의견을
비슷한 생각이네.
네.
어.
좀 제시하고 계신데, 그럼 또 물어봅시다. 입마개 착용 의무 견종이 아니지만 그 위협이 느끼기 충분할 정도로 대형 견종은 입마개 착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다고 저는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 물론 견종의 크기별로 뭐 소형, 중형, 대형이 있겠지 않겠습니까?
응. 그치? 어, 그쵸. 응.
그죠.
그렇게 따지면 제가 키우는 시추도 어, 누군가한테는 존나 무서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그치.
아, 그럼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러니까 맹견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리트리버도 존나 큰데 걔는 맹견 아니래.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맹견의 기준을 뭐로 해야 되냐면 크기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 견주가 일대일 맞짱 까서 감정 없이 진지하게 맞짱 까서 내가 내 개를 개발할 자신 있어.
어. 음. 예?
상처 하나 없이.
어.
그러면 맹견이든 호랑이든 견주가
견주가 자기 키우는 강아지들을
그렇죠.
어 입마개 안 해도 돼.
어, 어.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내가 아, 후달리는데 씨발. 약간 그게 있어.
일 대 삼이지 않겠습니까?
어,
아, 그죠.
네.
그러면 무조건 입마개 끼는 게 좀 맞다 봅니다.
그럼 맹견의 기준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 법적인 맹견을 좀 소개하고 싶은데, 우리 맹견 다섯 가지 종류가 뭐가 있습니까?
응. 응.
네, 종류별로 말씀드리자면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 그리고 아메리칸 스태퍼드셔 테리어, 스태퍼드셔 불테리어,
네. 네. 네.
응.
그리고 도사견, 로트와일러가 이렇게 있네요.
아, 그렇죠.
그러면 늑대개가 맹견이 아니네.
그렇죠.
맥, 자, 엄씨가 여기서 덩치 제일 크죠?
아니긴 해요.
너 늑대개랑 맞짱 가서 이길 수 있습니까?
아, 저는 바로 back tackle, back choke 바로 들어갑니다.
어.
어, 자, 이 여기서 지금 화두되는 어떤 요점은 사실 여성 견주였다.
그래. 그래.
아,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성분이 덩치 있으신 분도 아니고, 어, 이 <laughs>
여리여리하고 미인이세요.
어쨌든 눈 돌면 컨트롤을 못할 수도 있다는 가정을 뒀을 때 훈련받는 견종이어도 얘네는 근본은 짐승이에요. 근본은 짐승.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얘네랑 뭐 저희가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뭐 내 개를 내가 컨트롤 못한다면 입마개 무조건 채워라. 재갈 물려라.
견주 입장에서는 그건 내 새끼 아니야.
그치.
다 착하고 이쁘고 그렇지 않아요?
어.
반려동물들은 본인 견주 입장에서는 다 착하다고 생각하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진짜 나쁜 생각인 게 객관화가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쵸. 이걸 제가 비유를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나 마트에서 오늘 칼 샀어. 식칼 샀어. 이따 요리하려고 가방에 안 넣고 다녀.
아,
왜냐?
아, 그죠.
아, 가방 너무 불편하거든. 그냥 들고 다니면 되니까.
네, 그렇죠.
어, 그렇죠.
어, 내 칼 그리고 비싼 거야 이거.
음,
그래서 그대로 난 들고 다닐 거야.
음,
주변에서 뭐라 생각했어? 미친 새끼.
그죠.
음.
그럼 내가 말하겠지.
그럼 바로
아니요, 저기 요리할 때 쓸 거예요.
음.
누가 믿냐고.
가방이랑 좀 똑같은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는 게 입마개.
응, 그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입마개. 제가 말한 게 입마개예요, 가방.
견주의 입장에서는 내 새끼고 사람들한테 해를 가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하지만 우리 쳐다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무서워.
그치. 맞아요.
무서우니까 좀 어떻게 좀 해달라 라는 게 사실 이 기사의 요점일 것 같고요.
그래. 걔네한테 벨로시랩터야, 그거.
자, 그렇다고 하면은 여성 견주가 동시에 세 마리 대형견을 통제 가능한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얘가 이 여성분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목줄 착용했기 때문에 통제 가능하다.
아니, 목줄 해도 끌려가잖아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정말 충분하다고, 충분하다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아, 내가 말했잖아. 마창 가서 개발할 수 있으면 입마개 안 해도 된다고. 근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 울프독 한 마리랑 여성분이랑 싸웠을 때 울프독 이기겠죠?
저는 베팅하면 무조건 울프독이다.
울프독 엄심하네요.
근데 grappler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세 마리야. 그게 세 마리. 이렇게 말했죠.
자, 이게 또 외람된 얘기일 수 있는데 우리 지옥문을 지키고 있는 케르베로스라고 하는 개도 대가리가 세
그죠?
그쵸?
개입니다.
삼두견이죠, 삼두견.
지옥을 지키는 개도 세 마리다.
그래. 아, 그 막말로 여성분이 론다로우지급이 돼도
어, 그죠?
<laughs> 그죠?
얘네가 눈 돌아서 갑자기 본능이 갑자기 생겨서 눈 돌아서 달려들면 능지처참이에요.
아, 론다라우지면 괜찮지, 커 대비.
아니, 능지처참이라니까.
안 된다니까.
론다로우지도 능지처.
어쨌든 법 위반한 건 아니겠습니까? 목줄 철저히 착용했다 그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어쨌든 법을 위반한 건 아니야. 그래서 내가 두 입장 다 이해는 돼.
음? 네.
달려들면 통제는 못할 거라 봅니다.
음.
개들과 견주의 그 체급 차이를 보면 개 한 마리랑 견주랑 비슷해요. 근데 이게 세 마리니까 체급 차이는 무시 못하고, 아무리 이게 입마개 안 해도 되고 훈련받는 애고 내 말 잘 듣는 개들이라 해도 우린 이걸 이제 안전불감증이라죠.
아. 아, 그렇죠.
안전불감증.
그죠.
야, 카레이서들도 졸음운전 안 합니까?
공도에서. 그래, 공도에서 그 스피드 이백 밟고 그러지 않잖아요.
어, 야, 걔네도 몰라. 걔네도 졸음운전 할 수도 있어.
어.
걔네도 음주운전 할 수 있죠.
어,
그, 네?
네.
그래.
<laughs> 통제를 실패했을 때 사실 대책이 좀 없다시피 하다.
통제가 무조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은 근자감이었다.
어. 음. 그러면 우리 각자가 생각할 때 통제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이 좀 있을까요?
암묵적인 룰이라는 게 있어요.
네.
도덕이라 하죠. 그런 거를 약간.
그렇죠.
그러니까 내 개가 맹견 지정된 개는 아니야.
아, 그러니까
개 머리가 하반신을 넘어. 그러면 그냥 입마개를 착용하는 게 의무는 아니지만 그냥 해줬으면 하는 그게 있습니다.
반려견 대비 견주의 피지컬을 기준으로 삼는 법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어,
<laughs>
그죠?
그리고 라이센스가 세져야 돼요.
아,
아,
네,
자격증이랄까요?
독일처럼,
라이센스가.
어, 아, 독일은 그래요?
독일처럼.
그러니까 뭐 삼 대 오백을 하면 뭐 늑대개 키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자격 요건이 조금 세져야 된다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벤치 백부터 thumbless 가능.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개들마다.
어, 네.
반려견에 대한 라이센스가 세지면 이득인 게 뭐냐면 유기견이 없어요.
음.
음, 맞죠?
그렇게 따놓으면 누가 버리겠어.
여성 견주인 걸 떠나서 건장한 성인 남성, 그냥 정상 체중의 성인 남성이라고 기준을 잡고 대형견이 이성을 잃었을 때 과연 제압할 수 있는가를 좀 구체적으로 따져봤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사실 한 마리는 말씀대로 체급 대비 할만해.
음.
그죠.
근데 세 마리를 건장한 성인 남성도 과연 제압을 할 수 있는가?
음. 일단 일 대일에서는 가능성 있다 보고요.
그러니까 일 대일은 가능하다 봐.
예. 이 대일만 돼도 불리해요. 그리고 이게 제압을 한다는 게 두 마리인데 내가 한 마리를 제압한 순간 다른 한 마리가 다른 사람 물지 어떻게 알아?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제압은 안 된다 보고.
한 마리 정도는 그래도 나랑 몸무게가 비슷하다면은 성인 남성이면 가능한데 두 마리 이상부터는 아 이거는 벅차다.
습관은 습관은
두 마리를 이제 그 대형 견종으로 못 따져.
당신은 한 두 마리 반까지 내가
저는 될 것 같기는 해요.
아 근데 사실 한 마리도 힘들어.
<laughs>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한 마리도 말이 안 돼.
아, 근데
두 마리 반까지는 될 것 같은데.
어.
음, 어. 치킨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한 마리 한 마리를 이제 헤드락을 건다.
예.
그런 식으로 하면 가능해요. 근데 그죠.
그래도 한 마리가 남네.
두 마리 정도면 어떻게든 이제 뭐 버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흥분 가라앉힐 때까지. 근데 두 마리 이상 간다.
네네.
어떡해요. 못하죠, 사실.
그리고 목줄 말고 몸줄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내 몸에도 장착이 돼야 돼. 그리고 줄 길이를
음.
아, 견주 몸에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
견종마다 내가 봤을 때 그걸 또 놔야 돼. 어, 연결이 돼야 돼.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네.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목줄 들고 다니는 것도 너무 불안해.
좋은 통제 방법.
스트랩 끼고 하던가.
응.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목줄 스트랩 끼고 하던가. 어, 어, 베레스 끼로.
베르사그를 끼고. 사실 목줄이 어느 정도 탄탄하고 지금 내가 통제 범위에 있냐도 사실 일종의 통제 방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강아지를 세 마리를 키우는 어떤 가정들도 많을 텐데 내가 통제 가능한 동물들만 키워야 됩니까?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렇습니까?
네. 통제를 본인이 할 수 있어야지 그게 진짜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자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자, 저는 이거 질문부터가 잘못된 게 뭐냐면, 반려동물은 통제가 돼야지 반려동물이죠.
<laughs>
그죠? 맞죠? 맞는 말씀이에요.
네. 아니, 통제가 안 되는 반려동물은 반려동물이 아니죠.
반려 호랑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그거는 짐승이죠.
네.
사실 소형견을 세 마리를 데리고 다녀도 상관없는 게 뭐냐면, 세 마리를 같은 목줄에 끼워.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땡겨. 세 마리 다 끌려오죠. 늑대개 세 마리 올 것 같아? 야, 내가 가.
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견종의 크기 그것도 중요한데, 일단 저는 견주의 피지컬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보고, 견주에 대한 라이센스가 굉장히 높아져야 된다.
어. 어.
소위 말해 개나 소나 키우면 안 돼.
울프독을 일반 강아지처럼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걔네도 뭐 따로 발급서를 내주던가 하나의 기준치를
음.
어. 자, 우리 써드뉴스에서는 사실은 좀 짚고 싶었던 부분은 아, 맹견의 기준이 참 애매모호하다.
높여놔야지.
아까 엄씨가 말씀해 주셨던 맹견 종류 들어보면 국내에서 크게 찾아볼 수 없는 울프독을 비롯해서 이렇게 좀 싸나워 보이고 대형견들은 굉장히 많이 존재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법적인 테두리가 좀 많이 낮지 않나라는 게 사실은 좀 우리가 얘기해볼 얘기일 것 같고,
음. 음. 그러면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하겠죠. 리트리버는 눈 돌 수도 있지 않냐?
아, 이거 사실 외모 지상주의 아니냐고 개들도 <laughs> 박범준 세 마리보다 엄씨 세 마리가 더 무서운 건 맞잖아.
어. 엄씨 한 마리가 더 무섭다. 저는 이 맹견을 정할 때 개 성향으로 맹견을 정하는 경향이 있어요. 리트리버랑 늑대개랑 둘 다 좀비인 상태에서 맞짱 까면 리트리버가 더 셀걸요? 체급이 더 높으니까. 맹견에 대한 기준은 크기로 하는 게 맞고, 그리고 맹견에 대한 breeder들은 라이센스를 굉장히 빡세게 해서 해야 된다.
체급을 따져서 맹견으로 생각을 해야지 중간에 걸쳐져 있는 충분히 위험한 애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죠. 네. 핏불이랑 비글 큰 놈이랑 비슷해요, 크기.
사실 우리가 시민의 입장에서 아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위협이 된다. 그러니까 아무리 법적인 근거가 있다고 한들 사실은 상대방에서 좀 도의적인 차원에서 우리한테 배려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그치, 그치.
근데 우리 개는 안 물어요라고 하는 견주의 장담과 이 상황을 바라보는 시민의 불안 가운데서
그게 맞죠.
어, 그치.
어느 쪽에서 손을 좀 들어줘야 되는가.
시민 손을 드는 게 백 배, 천 배 맞다 봅니다. 그치만 이 견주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 견주는 법을 어긴 적이 없고.
그렇지. 도의적인 문제죠.
네.
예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배려와 예의죠.
내가 아쉬운 건 이거야. 이 견주가 인플루언서야. 그리고 사회적으로 공적 성향을 띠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십만 이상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라고.
그렇죠. 네. 네. 자, 근데 내가 보여지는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욕먹는 게 싫으면 입마개 하는 게 맞아. 어, 입마개 하는 게 맞아.
그치. 사, 그게 맘 편해.
어.
그잖아. 토론이야.
그러니까 골라야 돼. 내가 편할지 개가 편할지를 고르고, <laughs> 개가 편하면 너가 욕먹는 거야. 내가 편하려면 개가 불편해져야 돼.
만약 개가 불편한 게 싫어서 견주가 직접 입마개를 했다면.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laughs> 개들이 입마개를 했을 때 거부감이 없게 느끼도록 그걸 훈련을 해야 돼.
음,
주인이 이제 목줄 들면 개가 막 산책하는 줄 알고 달려오잖아.
음, 맞죠, 맞죠.
그 반대로 바꿔야 돼. 주인이 입마개 딸랑딸랑 하면 개가 달려와야 돼.
아,
이렇게 입마개에 설탕이라도 발라놓을까요?
그런 식으로 훈련을 해야 한다 봅니다. 예. 그치.
오.
입마개 앞에다가 뭐 그거 놓고 그럼 그
전형적인 강아지 안 키워본 사람이 하시는.
진짜 안 키워봤죠? 아까 말씀드렸잖아.
예.
사실 대한민국이 발전하면서 세계가 잘 먹고 잘 살면서 처음에는 가축이었다가 그 다음에 애완견이 됐다가 반려견, 이렇게 우리 짐승의 위상이 좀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이 정도 간극이 생긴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러면 산책 가능한 공공장소의 문제점부터 좀 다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음. 음.
결국은 안 나왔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이 장소에 우리가 쇼핑몰에서 우리 사람들 많이 왕래하는 곳에서 안 나왔으면 되는 거야. 반려동물 키우는 인구가 천만 가까이 되는 시대에서 공공장소는 그럼 도대체 개의 것이냐 인간의 것이냐를 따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사람의 것이죠.
그러니까 일 순위는 인간이에요. 꼬우면 짐승들이 진화하던가.
우리
발전을
어.
인간이니까.
하든가.
그죠?
그러니까 더불어 살아가려면 배려해라.
왜 더불어 이런 말 조심하세요.
특정 정치
<laughs>
어, 그건 아닙니다.
성향 띠시는 거예요, 지금?
무조건 그걸 명심해야 돼요. 인간이 일 순위입니다.
맞습니다.
개가 편하자고 해서 인간이 불편해지면 안 돼요.
인...
반려동물의 뭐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는 건 나도 좋다 이거야. 약간 인간을 짐승처럼 키우고 짐승을 인간처럼 키워요.
음. 그러니까 개 팔자가 상팔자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예, 상팔자예요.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우린 애견인이니까 좀 더 우리 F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F 백 퍼센트입니다.
어떻게?
좀 비슷한 의견인 게, 그럼에도
음, 그럼에도?
그래, 그냥
음,
그, 네.
법적으로 규제하지 않더라도 혹시나 하는 사고를 대비해서 그냥 입마개를 좀 쳐 하세요, 그냥.
그러니까 내 개가 커, 내 개가 작아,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상대방한테 얼마나 위해를 가할 수 있을까라는 걸 먼저 봐야 된다고 봐요.
음.
네.
아, 맞습니다.
만약에 진짜 포메라니언이나 치와와 애들이 입질이 좀 있잖아요. 걔네들이 막말로 진짜 달라들어가지고 물면 그것도 개물림 사고예요.
그렇죠.
그래.
이거 상처가 나니까.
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안 물어요가 지 생각이잖아요.
그건 지 생각이죠.
그래.
그렇죠.
그런 공공장소에 가고 싶고 스타필드 가고 싶으면 입마개는 아니 뭐 안 껴도 돼요. 대신 가방 안에는 꼭 넣어놓고 다니셔라.
음. 나는 그냥 여기서 가족들이랑 쇼핑하러 왔는데 나는 이 털만 바라봐도 그냥 온몸에 뭐가 나는데 왜 그게 나랑 합의된 거 아니면서 왜 내가 움직이는 곳에 이 동물들이 돌아다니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음.
근데 그거는 본인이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렇게 따지면 사실은 개를 더 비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개를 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천만 애견인 시대고 천만 반려동물이 가지고 있는데 서울이든 어디든 돌아다니면 강아지 없는 데가 없어요.
음. 어느샌가 그렇게 됐는데, 물론 저도 개를 키우는 입장에서 긍정적인 발전이겠지만 음,
네. 그죠. 개털 알러지가 뭐 약은 먹으면 뭐 어떻게 해소가 된다고는 알고 있는데 알러지
에, 고양이 키우세요, 고양이.
고양이도 알러지 있습니다.
있어요.
집에만 있잖아, 고양이는.
<laughs> 이 스타필드라고 그냥 대표적으로 얘기하면은 우선 개를 산책하는 거에 대해서 특히 울프독 늑대개를 산책한 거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 거를 우리가 다루고 있는데, 어쨌든 반려동물 시대니까 내가 곰을 키워요.
뭐 러시아예요?
아, 그러니까 곰이 이제 반려동물로 인정이 된 거야?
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애는 안 물어.
<laughs> 아니, 아니 러시아냐고요.
어. 아, 그러니까 법의 테두리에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우선 곰은 맹견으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입마개 안 할 겁니다.
아, 맹견이 아니라 맹수잖아요. <laughs> 푸바오 되게 귀여워하고 좋아하시잖아요.
푸바오를 산책 가능한가?
그러니까.
음, 아, 그치. 이걸로 봐야겠네, 그러면.
네.
그러니까 엠씨분 말씀은 그거네. 푸바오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랑 불곰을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랑 그거잖아. 제 입장은 아까부터 그거야. 뭐가 다르냐 이거야.
맞아요.
리트리버랑 늑대개랑 뭐가 다르냐 이거야.
음...
같은 개잖아요.
같은 개야.
사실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반려동물을 산책시킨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 사이즈의 어떤 기준이 중요하겠네요.
제 생각은 그거예요. 사이즈예요. 차라리 사이즈로 하는 게 모두가 좋을 수 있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이즈도 따져봐야 되는 게 우리 육십 킬로그램급 플라이 엠엠에이 선수랑 백 킬로그램대 그냥 돼지랑 뭐가 더 무섭죠?
아, 그치.
파이터가 무섭지.
그쵸.
그러니까 사이즈만이 능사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좀 말씀하신 것처럼 크기도 중요한데,
그게 플러스 성향이야.
그러니까 성향을 우리 뭐 엠비티아이 검사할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그건 견주가 판단해야죠.
응. 어.
우리 개는 안 문다니까?
그러니까 품종별로 작은데 성향 나쁜 애랑 착하든 나쁘든 큰 애랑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묶어야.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처럼
그럼 남은 이제 입마개 안 해도 되는 견종들 이렇게 남겠지. 뭐 시추.
실제로 물잖아요.
아니, 시추는 주둥이가 짧아서 안 껴져요.
그치 뭐.
<laughs> 해봤는데 우리 개는 맹견이니까 껴야겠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
마스크를 끼는 건 어때요, 그냥?
아, 케이에프 구십사를 끼는 방향으로 한번 우선에 다시 돌아와서 목줄이 조금은 믿음직하지 못하다.
<laughs> 네.
그래서 목줄을 좀 발전하는 방향으로 우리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목줄은 지금 기본이잖아요. 거기에 입마개도 포함해야 된다고 봐요. 입마개도 기본 지참물이어야 된다. 어, 산책할 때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음,
개 사고가 이렇게 난다 생각. 목줄을 놓쳤을 때 하는 거잖아.
실리를 만들지 말자.
그러니까 애초에 팔목이나 여기에 아예 목줄과 연결되는 걸로 해야 돼. 그리고 입마개는 아까 말했듯이 어, 개 크기에 조금 맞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여기서 견주에 대한 라이센스가 굉장히 높아져야 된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고, 어, 자격증이, 그리고 그 자격증에 대한 기준에 무조건 피지컬적인 부분이 들어가야 된다.
자격증의 기준이 조금은 엄격해야 된다. 그리고 개가 불편하지 않도록 최대한 훈련을 통해서던가 얼마든지 논의해 볼 수 있는 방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여성 견주가 조금은 배려가 부족했다. 사람들의 판단이 이렇고 본인이 또 공인에 가까운 활동을 하고 있다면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입마개를 했으면 좋겠다.
음.
그쵸.
일단 논란 나오는 거 보세요. 법도 바뀌어야 돼요.
법.
견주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총을 들고 다닌다고 해서 방아쇠 손가락 끼고 들고 다닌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잖아요.
아, 그죠.
내가 실수 누를 수도 있잖아.
맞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 그러니까 걔들도 목줄에다가 이거를 뭐 끼우던가 라이센스를 높여가지고 하던가 뭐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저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객관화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치.
음.
내 개는 안 물어요. 내 개는 얌전해요가.
본인은 물어요, 안 물어요?
그래.
아, 물려볼래요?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예.
그쵸. 선우 씨가 진짜로 정말 해바라기입니다. 지금 여자친구분 정말 사랑하고 저한테도 여자친구분 얘기 막 칭찬만 하고 엄청 막
네.
아유.
그래요. 아무도 몰라요. 이 새끼가
<laughs>
맞아요.
바람을 피고 있을지 속으로는 얘가 집 가서 어떤 야동을 인간도 그런데 개는 어쩌겠어.
아니, 비밀폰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요.
더 위험합니다.
견주분들은 객관화가 필요하다.
법적인 테두리가 좀 강화될 필요가 있고, 저희가 마침 다음 시간에는 또 정치 분야를 다루지 않겠습니까?
아, 좀
됐다. 아, 나 잘
아,
빡세긴 해요.
모르는데, 씨.
또 오늘 개들의 통제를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지도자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면서 <laughs> 오늘의 써드뉴스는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